Nice impostor. Nice nice. <laughs> 바로 바로 죽여버리기. 야야야야야야, 걸렸다. 야, 야, 자, 아, 잘못 눌렀어. 아이, 아, 망했어 여러분들. <laughs> 잘못 눌렀어. 아, 걸렸다 이거.
빨간색 경크요.
어, 뭐야? 어, 나 뭐야, 나 안 걸린 거야? <laughs> 나 안 걸렸어? 어떻게 된 거지? <laughs> 아니, 목격자가 네 명 정도 있었는데. 어? 뭐지 뭐지 뭐지? 우리 팀 임포스터가 나 대신 희생해줬네. 어? 노란색은 주황이 찍었어요. 그렇다면 주황이를 죽여야 되는데? 핑크 경크예요. 전기실 앞에서 죽이는 거 봤습니다.
자기가 신고하는 거 보소 크크크.
조졌다. 아, 조졌다. 아이씨. 아, 조졌어요. 아, 불안이군요. 아, 검은색 확시야. 갈색 창고에 있고. 방금 한 명이 나갔거든요. 어디서 죽은 게 아닐까? 뭐 죽었네.
더블 킬.
어허, 두 명이나 죽었는데?
빨강이 벤트 타는 거 봤음.
어디서 벤트 탔는데요? 왼쪽 상단 원자로에서 의무실 쪽으로. 근데 갈색님 확실히 있어요?
물론이지.
어떤 거 있으세요?
전등 확인 좀요.
전등이 뭐죠? 보호막인가요?
냉냉.
아, 오케이. 일단 빨강 보내고, 어, 빨강이 벤트 타는 거 봤다고 하니까. 아니잖아. 아, 이 갈색 이거 구라쟁이 이거. 갈색 봐야 돼, 일단. 일단 봐야 돼.
갈색 보내자.
아, 이걸 봤어야 되는데. 갈색 일단 보내자. 어차피 눌렀으니까 갈색 보내자. 갈색 보내자. 얘도 아니면은 큰일 나는데. 아, 얘도 아니네. 이거 때가 딱 우려했던 상황이 지금 벌어졌어. 얘도 아닐 것 같았어, 뭔가. 얘도 확실히 있다고 했는데. 아니, 왜 빨간색이 벤트 타는 걸 봤다고 했을까? 왜, 왜 그랬을까요? 빨간 옷을 입은 애가 있나? 누가 빨간색 옷 입었니? 핑크? 이거 누르고서 여러분들, 갈색이 벤트 탄 걸 봤는데 색깔을 혼동했을 것 같아요. 핑크가 머리에 빨간 색깔 모자 썼거든요? 내려가는 타이밍에 빨간색 모자를 본 게 아닐까요?
주황 색깔 니값 오지네.
<laughs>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도대체 그러면은 갈색은 왜 빨간색이라고 했던 거야? 아니, 색깔을 혼동할 색깔이 없는데요? 아, 여러분 컨셉 아니고. 아, 컨셉 아니야, 컨셉 아니야. 일단 나 근데 게이지 찬 거 보여줬잖아. 누구 확시 없냐? 어, 노란 색깔. 어, 노란 색깔. 노란색 확시야. 어, 다행이다.
흰색이 임포스터다.
저 게이지 차는 거 봤죠? 여러분들.
냉주황색 게이지 찬 거 봤음.
흰색님 반박할 만한 게 있을까요?
저 지금 몰폰 중이라서.
아, 몰폰 중이라? 그럼 흰색 달게요. <laughs> 인포였네 역시. 아니 갈색아, 근데 너는 왜 빨강색을 벤트 탔다고 의심한 거야? 너가 빨강색 벤트 탔다고 해서 내가 핑크도 보낸 거 아니야. <laughs> 너 때문에 내 모자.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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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론이네. 또 크론이네. 어, 노랑이도 쓰레기 있는 거야? 어, 이거 여기에 있는 거는 쓰레기 있다는 거거든요. 얘 만약에 쓰레기 없다고 하면은 얘는 무조건 인포예요. 민트 확시고. 야, 보러 와줄래? 얘들아, 보러 와줄래? 나 먼저 할게, 나 먼저 할게. 야, 아니 노란, 아니 노란 색깔 저희. 아, 내가 어이가 없네 진짜. 내 거도 안 봐주고 갔어. 검정색 동선 얘기해주세요.
나 하부 엔진.
하부 엔진이라고요. 검은색 같네요. 창고에 노랑이랑 저랑 검은색 있었는데요. 검은색이 왼쪽으로 갔습니다. 일단 저는 검정색 찍을 거고요. 그리고 노랑님 확시 미션 있는 걸로 아는데 어떤 거 있으시죠? 무조건 있을 건데요. 제가 봐서.
저 확시 없는데요?
이거 저 믿고서 여러분들 노랑 따라야 됩니다. 저 오케이. 저 검은색 제가 잡았죠? 자, 이거 바로 여러분들 제 말 믿고서 노랑 타세요. 노랑이 아까 쓰레기 버리는 거 안 했거든요? 노랑 쓰레기 버리는 거 식당에서 했으면은 쓰레기 버려야 되는데 쓰레기 안 했어요.
쓰레기 저만 버렸거든요?
저 미션 없다고요.
미션 없으면은 왜 거기에 서 계시죠?
어, 그건.
아니, 쓰레기 확시가 없으면은 왜 쓰레기 앞에 서 계세요?
사실 갈색님 언제 죽일까 생각하고 있었어요.
<laughs> 자, 노랑 픽하겠습니다. 끝났어요. 와, 갈색 잘한다. 어, 잘하죠, 그쵸?
갈색 먼저 죽일걸 아깝다.
쓰레기 앞에 서 있으면 안 돼요, 여러분들. 쓰레기 미션 없으면 이렇게 잡히는 거야. 네이스 크루원. 난 크루원이 더 편한 것 같아, 임포스터보다. 아유, 많이 죽었네. 확시 미션 있으신 분 누구?
저 황미 있음.
저도 황미 있어요.
저도요.
주황, 보라, 노랑. 저도 확시 있어요. 쓰레기. 와, 네 명이나 확시네. 야, 이러면 임포 지겠는데? 자, 주황색은 어디 확시죠?
저 총 쏘는 거 있어요.
주황색 총 쏘는 거 먼저 보고요. 그 다음 세 명은 쓰레기죠. 총 먼저 보고 나머지 쓰레기 미션 보러 갑시다. 어, 주황색 확시. 어, 노랑이. 오케이, 그 다음 나. 오케이, 나 보라. 야, 이러면 <laughs> 확실히 다 나왔지 뭐. <laughs> 야, 오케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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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저 눌러. 야, 누르러 가. 긴급회의하러 가. 찾을 필요도 없어. 시체 찾지 마. 이거 눌러. 눌러요. 자, 누르면 이제 범인 딱 나와. 이제 사이즈 나왔어. 네 명 확실히 나왔어요. 빨강, 파랑, 민트 중에 있네. 여기서 잡아내야 돼. 그냥 넘어가면 지는 거예요. 아, 누구 찍지? 누구? 야, 빨리, 나 빨, 나 빨갈래. 빨간다. <laughs> 야, 너 나 혼자, 나 혼자 찍었어. 야, 이거 설마 이거, 어, 확률이 삼분의 이예요. 설마 그, 어? 그 확률을 빗나갈까? <laughs> 야, 이거를 빗나가네. 아니, 이거를, 아, 진짜 확률. 아니, 어떻게 삼분의 이 확률을 못 이기냐. 아, 진짜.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야, 이거 지면 진짜 큰일 나는 거예요. 야, 빨리, 너, 야, 너, 야, 너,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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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긴급회의 누르러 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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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어, 어, 하나, 둘, 하나, 둘, 빨리, 빨리. 오케이. 어, 다행이야.
뭐야, 왜 누른 거야?
보라 확시고, 연두 확시고, 노랑 확시예요. 그럼 범인 자동으로 나왔잖아요. 누구겠어. 파랑 민트 인포잖아. 파랑 죽이고 민트 죽이면 돼. 그리고 여러분들 할 말이 있습니다. 빨강아, 미안해.
적 더블 킬.